자, 오늘은 며칠 전 출시된 그랜드 체로키 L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차의 가격은 오버랜드 칠천구백팔십만 원, 서밋 리저브가 팔천구백팔십만 원으로 나왔는데 일단 뭐 할인은 거의 없는 수준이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 차의 직접적인 경쟁차라고 할 수 있는 에비에이터의 경우에는 블랙라벨 구천사백이십이만 원, 리저브 팔천사백십사만 원으로 약 사백만 원 정도 에비에이터가 비싸죠. 그래서 제가 이 그랜드 체로키 L을 지난주 토요일에 짧게나마 시승을 해봤는데 짧은 시승임에도 이 에비에이터랑 다른 점이 꽤 많이 느껴져서 제가 지난번에 에비에이터를 좀 오랫동안 시승한 경험을 살려서 이 두 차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이 차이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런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승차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이 두 개 차에는 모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에어서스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승차감은 평균 이상은 하겠지만 그 외로 어떤 서스펜션의 구조나 댐핑 강도에 따라서 승차감 차이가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승차감에 있어서는 에비에이터가 조금 더 나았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L의 승차감에 너무 많은 기대를 했는지 몰라도 딱 전시장을 나와서 이십 미터 정도만 가도 그 차이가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그랜드 체로키 L에 들어간 에어서스랑은 별개로 그냥 하체 구성 자체가 좀 단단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하체에서 올라오는 진동이 크지는 않지만 에비에이터보다는 조금 더 올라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런 현상을 유발할 수 있는 그랜드 체로키 L의 하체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장시간 시승할 기회가 있을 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제가 좀 장시간 에비에이터를 타본 경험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준대형급 에스유브이에서 에비에이터 승차감을 따라갈 수 있는 차가 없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이 승차감 하나로만 보면 에비에이터가 정말 좋아요. 이게 에어서스도 에어서스지만 제가 이번에 디펜더 리뷰하면서 설명드린 승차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integral 서스펜션이 에비에이터에도 들어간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 링크나 오 링크, multi-link 서스펜션보다는 승차감이 좀 많이 좋아요. 자, 추가로 로드 프리뷰 기능이 에비에이터에 들어있는데 이건 방지턱 승차감에서의 효과보다 갑자기 pothole이나 푹 꺼진 도로가 있을 때 정말 아무런 충격 없이 지나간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고 좀 놀랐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랜드 체로키의 승차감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웬만해선 에비에이터의 승차감을 뛰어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다라는 것이고, 정말 자세한 승차감에 대해서는 long-term 시승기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의 착좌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에비에이터가 약간 좀 더 푹신하고 안락한 느낌이긴 한데 이 시트의 소재에 있어서는 그랜드 체로키가 조금 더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소재를 썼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공간성인데 에비에이터나 그랜드 체로키나 기본적으로 공간성이 넉넉해요. 다만 가장 많이 차이 나는 게 삼 열 공간성인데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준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삼 열에 대한 실활용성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제가 앉은 모습만 봐도 시트의 높이가 낮아서 무릎이 상당히 올라가 있고 legroom도 꽉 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롱 버전이기 때문에 전장이 오천이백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시장에서 삼 열에 앉아본 결과 무릎 각도와 legroom이 에비에이터보다 훨씬 더 쾌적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열에 대한 활용성은 그랜드 체로키가 압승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 엔진 느낌인데 그랜드 체로키는 요즘 쉽게 볼 수 없는 삼 점 육 리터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에 넣어놨어요. 이백팔십육 마력에 삼십오 점 사 토크를 보여주는데 에비에이터에는 삼 점 영 트윈 터보 엔진을 넣어줘서 사백오 마력에 오십칠 점 칠 토크를 보여줍니다. 개인적으로 요즘같이 터보 엔진이 판을 치는 시장에 그랜드 체로키는 자연흡기 엔진을 유지해줬다는 것에 칭찬을 하고 싶은데 덕분에 엔진이 고알피엠으로 가도 굉장히 스테디한 가속 느낌을 보여줍니다. 근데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엔진인 게 고알피엠을 사용하면서 가속을 할 때 엔진 자체가 약간 힘겨워한다는 게 느껴지고 엔진 회전 질감이 약간 거칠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반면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승기 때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엔진의 압축비나 엔진의 레이아웃을 봤을 때 전혀 좋은 느낌을 줄 수 있는 엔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민첩하고 부드러운 엔진 회전 질감을 가진 자연흡기스러운 느낌을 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꽤나 당황스러워했던 기억이 있는데 굉장히 잘 세팅이 된 엔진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반면 이 전체적인 자동차의 인테리어 느낌을 봤을 때는 그랜드 체로키가 압승이라고 느껴진 게 이 우드 소재가 자칫하면 굉장히 올드해 보일 수 있는 소재인데 전혀 촌스럽지 않고 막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전혀 어색하지 않고 약간 긍정적인 신선함을 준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좋았습니다. 이 미국 차들이 이렇게 실내에 신경을 쓰는 브랜드가 아닌데 이 그랜드 체로키를 보니까 아, 진짜 제대로 하면 제대로 할 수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사실 에비에이터의 실내와 비교하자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랜드 체로키의 전체적인 차의 자세한 주행 느낌에 대해서는 시승차를 받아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고, 이제 오버랜드와 서밋 리저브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천만 원 가격 차이에 외관적으로 가장 크게 차이 나는 게 휠 인치죠. 오버랜드가 이십 인치의 오 스포크 휠, 서밋 리저브가 이십일 인치의 멀티 스포크 휠인데 아무래도 이런 오천 밀리미터가 넘는 대형차에는 휠 인치 수가 이십일 인치, 이십이 인치 정도는 돼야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주고, 이십일 인치 휠이 타이어 폭도 십 밀리미터 더 두껍고 편평비도 더 적기 때문에 조금 더 주행 안정성은 있을 듯한데, 혹시 인치수가 더 크고 타이어 폭이 두껍기 때문에 승차감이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듯한데, 에어서스가 달린 차들에서는 웬만하면 일 인치 차이로 승차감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고 나빠지는 경우를 잘 못 봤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 그리고 전면부도 서밋 리저브가 아래 부분에 크롬 장식을 넣고 엘이디 안개등도 일자 라인 형태로 넣어놨는데, 생각보다 이 실버 크롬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 차의 전체적인 고급감이나 인상을 크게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더 비싼 값을 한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실내 사양으로서 가장 큰 차이점은 삼 존 에어컨이냐 사 존 에어컨이냐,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조수석에 있냐 없냐, 그리고 나파 가죽이냐 팔레르모 가죽이냐인데, 일단 나파 가죽이랑 차이점은 퀼팅 문양이 들어갔다는 것과 이 가죽의 질감 자체도 꽤나 많이 부드러운 느낌이 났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통풍 시트 유무, 앞좌석 마사지 시트 유무 차이 이 정도고, 추가로 Active Driving Assist, Night Vision, 운전자 졸음 감지 시스템, 교통표지 인식 시스템이 있고 없고인데, 기본 오버랜드 trim에도 Adaptive Cruise Control 시스템과 Active Lane Management 시스템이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본 오버랜드 사양도 차값이 팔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갖춰야 될 사양들 뿐만 아니라 편의 사양과 고급 사양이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차피 여러분들이 차를 나중에 되파실 때 차를 비싸게 준 것만큼 더 많이 받긴 하겠지만 굳이 천만 원을 더 준다고 해서 막 surround view가 있고 없고 이 정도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오버랜드도 충분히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간단히 그랜드 체로키와 에비에이터의 비교를 한번 해보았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시승기 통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